한 번도 어제와 같은 오늘은 없었습니다. 지나온 시간보다 더 큰 역사를 만들 수 있다는 기대가 있어 우리의 심장은 벅차오릅니다. 불가능의 도전에 최초가 되고 낡은 생각을 혁신해 최고가 되는 대학. 아름다운 인재의 샘, 가천대학교가 세상을 움직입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변화의 바람, 가천대학교. 소프트웨어, 바이오 나노, 인문, 교양에 특성화된 가천대학교는 대한민국 창조경제의 메카, 판교와 서울을 잇는 중심에서 실용인재 양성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의료보건 분야에 특성화된 메디컬 캠퍼스는 병원 연구소와 연계해 세계로 통하는 메디컬 파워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통합과 변화, 혁신의 오늘을 지나 내일을 마주한 가천대학교. 그 경쟁력은 어떤 도전으로 이어질까요?
저는 막연히 경영학과에 가고 싶다와 의료 분야로 가고 싶다라는 생각만을 가지고 수험생활을 하던 중 가천대학교에 의료경영학과가 있다는 것을 알고 지원하였습니다.
저는 고등학생 시절 의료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에 대한 존경심을 느껴 나도 의료 분야에 사회적으로 이바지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여 이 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고등학생 시절에 헌혈을 주기적으로 하면서 보건의료 계열에 관심이 생겼고 의료 분야에 종사하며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이 학교, 이 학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의료경영학과는 가천대 사회과학대학으로 문과, 이과의 성향이 동시에 나타나 문과의 꽃이라는 경영학과, 이과의 꽃이라는 메디컬이 융합하여 최고의 학문을 배우는 학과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입학 후에 아직 많은 과목을 수강한 것은 아니지만 선배님들과 교수님들의 말씀과 조언을 들어보니 처음에 지원했던 제 생각과 같은 방향성을 띠고 있어 기대감이 큰 상태입니다.
의료경영학과는 다른 학과와 마찬가지로 미래의 중심 산업 중에 하나인 헬스케어 산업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개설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잠깐 말씀드리면 수도권 최초의 4년제 의료경영학과입니다. 저희 학과가. 그래서 나름대로 어떤 최초라는 브랜드 이미지, 그리고 이 수도권에서 그리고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인력들을 배출해낸 오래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학과입니다. 인문사회계열 분야에서 실습실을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학과 중에 하나인데요. 저희 학과 실습실은 최신의 어떤 컴퓨터 시스템을 구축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 가지고 다양한 분석들, 통계 분석, 그리고 다양한 빅데이터들을 활용한 분석, 그리고 만약에 병원에서 일을 하게 된다면 병원 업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어떤 프로그램 같은 것들에 대한 실습, 이런 것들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현장에서의 어떤 적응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다양한 어떤 분석 그리고 프로그램들을 활용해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의료경영학과의 실습 과목으로는 보건통계 및 실습, 보건의료 데이터베이스 실습부터 암 등록 실습과 보건의료기관 인턴십 등의 실습이 있습니다.
보건 관련 통계 분석을 위해 SPSS의 이용 방법을 배우고 추출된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올바른 해석을 하는 방법을 배우고 더 나아가 실제 상황에 적용하여 활용하는 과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보건의료기관 인턴십 수업을 통해 실제 보건의료 관련 기업에 직접 인턴으로 실습을 나가 실제 직무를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크게 병원 취업, 보건직 공무원, 다양한 기업 취업들로 진로를 나눌 수 있는데 어느 곳이든지 진로 설정을 할 때 어학과 과의 전문성을 중심으로 두어야 합니다. 애초에 졸업 조건에 토익이 포함되어 있고 병원으로 취업할 경우 당연시되게 학과의 전문성을 필요로 할 것입니다. 따라서 저도 시간이 날 때마다 어학 공부에 신경 쓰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병원, 공단, 제약회사, 보험회사, 그리고 상경 계열 직무까지 다양한 업종에 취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학 졸업 후 보건 계열에 종사하고 싶은 학생분들이 우리 학과에 오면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체계적으로 짜여진 커리큘럼을 통해 의학용어, 보건학, 보건의료 마케팅, 보건통계 등 많은 분야의 과목을 학업함으로써 자신이 진정 하고 싶고 가고 싶은 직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보건의료 분야로 나갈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서 보건의료 분야에 관심이 있는 학생이 의료경영학과에 온다면 적성을 잘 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학교 수업을 들으며 느낀 점은 어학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과에 의학 용어라는 수업이 있는데 대부분의 용어가 영어에서 파생되기도 하고 경영학 수업을 들을 때도 영어 단어와 외국 서사들을 주로 다루기에 어학 준비를 단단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보건의료에 대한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고 계속해서 보건의료의 중요성이 강조될 것입니다. 그만큼 저희 의료경영학과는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미래에 대한 비전이 확실한 학과입니다. 보건의료 분야에 관심이 있다면 고민 말고 지원해서 우리 과만의 혜택, 장점들 많이 누리시길 바랍니다.